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현재 한국 디젤 잠수함 건조 기술로 두 달간 잠항 가능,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잠수함 건조 계획을 세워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은 도산안창호급 배치 일, 그 다음에 배치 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의 특징은 수직 발사관으로 탄도탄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 이겁니다. 여기에 향상된 에이아이피 장치의 덕분으로 대략 이십 일간의 잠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 건조한 이일사급 잠수함도 이론상으로는 이 주 정도 잠항이 가능하다고는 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잠항을 한 적은 거의 없는 걸로 알려지고 있죠. 그런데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은 나름대로의 성능을 다 발휘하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또 원자력 잠수함 이야기로 돌아가게 되는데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디젤 잠수함이 두 달 동안 잠항이 가능하다고 해도 수중 속도에서는 원자력 잠수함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고속으로 지속 주행 시간이 짧죠. 그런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두 달 정도 잠항이 가능하다면은 이게 매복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북한의 신포 앞바다에서 잠수함이 한 달, 두 달씩 잠항해서 매복을 하고 있으면은 상당히 많은 정보를 획득할 수가 있고, 그리고 북한이 북한 잠수함에다가 원자탄을 싣고 나오게 되면은 즉시 공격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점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정한 시간이지만 최고 속도로 수중에서 탈출을 하게 되면은 수상에서는 수상함들이 또는 공중에서 항공기들이 보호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서 이런 기술이 가능한가? 이 점이 참 궁금하지 않습니까? 도산안창호급 배치 일은 수소를 저장해서 쓰는 그런 형태입니다. 물론 그 기술도 독일과 한국만 갖고 있다고 하는 수소 합금 저장 장치 때문이죠. 그런데 이 수소 저장 합금 장치를 사용하면은 잠수함이 피격돼도 수소가 폭발할 위험이 없어서 안전성은 보장이 되지만, 이게 무거운 점도 있지만은 수소 저장 합금 장치에 수소가 떨어지면은 다시 모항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모항에 있는 수소 생산 시설이 적의 공격에 의해서 파괴가 되면은 잠수함 운영은 끝나는 겁니다. 이런 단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머리를 쓴 게 수소를 싣고 다니지 말고 아예 잠수함에서 직접 만들어서 쓰자, 이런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그 아이디어가 개발로 옮겨져 가지고 대우해양에서 완성시켰습니다. 이미 메탄올을 연료로 하는 메탄올 개질 기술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겁니다. 이런 기술을 갖고 있어도 도산안창호급 잠수함 배치 일, 배치 이에는 이 기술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도산안창호급 배치 일은 납축전지를 사용하는 잠수함입니다. 그리고 배치 이에서는 리튬 전지를 사용하지만 리튬 전지 전용으로 설계를 한 게 아니라 도산안창호급 배치 일 설계에다가 전지만 교체를 해가지고 무게중심을 맞춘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성능에서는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이제 바야흐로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게 배치 쓰리가 될지 배치 사가 될지 아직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 설계가 돼가지고 새로 개발해 놓은 메탄올 개질 기술을 적용한 이런 시스템을 탑재해가지고 수소를 바로바로 생산해서 사용하는 그런 체계가 갖춰져야 되는 겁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리튬 전지가 가볍기 때문에 많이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효율이 높으니까 더 빨리 갈 수가 있고 더 오래 갈 수가 있죠. 그러면 더 많은 전기가 필요한데 그거를 바로 잠수함 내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두 달 정도 잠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수함에서 수소를 저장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수소가 떨어지면은 모항으로 가야 되지만 수소를 직접 생산해서 사용하는 시스템은 모항으로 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두 달 정도까지는 안전한 잠항이 보장되는 거죠. 이론상으로는 연료만 있으면 계속 잠항을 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따르기 때문에 최대한 두 달 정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수중에서 최고 속도로 잠항해서 진행하는 그 시간이 몇 배가 늘어나는 겁니다. 물론 이 정도 성능 가지고는 항공모함 함대를 보호하지는 못합니다. 원자력 잠수함하고 차이가 그렇게 큰 겁니다. 그렇지만 디젤 잠수함의 특성이 조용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매복에는 최적이죠. 이런 정도의 잠수함 건조 기술을 우리나라 갖고 있는데 중국과 일본이 바로 이런 점에서는 이제 뒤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일본은 아예 에이아이피를 포기를 했습니다. 중국은 포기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수심 이백 미터 이내에서만 작전이 가능하죠. 일본은 리튬 전지를 많이 넣는 잠수함을 지금 생산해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수소 저장 합금 장치를 사용하기 때문에 잠항 기간이 짧습니다. 도산안창호급 배치 쓰리 또는 배치 포에서 이런 기술이 다 적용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렇지만 기술이 있기 때문에 대우해양에서는 수출형 잠수함에다가 이 기술을 적용하고 싶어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한화가 경영권을 행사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 시기가 앞당겨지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